왔나? 이게 그 악명 높은 탑 빅토르냐? 나 한 번도 못 막았어 진짜. 요 놈이 그리 악명이 높대요. 음, 그리 강력하대. 근데 저는 한 번도 안 맞아봐서 어, 맞아볼게 한번. 그리 세대. 어, 봐봐, 피가 안 달아 쉴드 때문에. 개 역겹다. 와, 그 쿨이 개 짧아. 개사기야 저거.
너무 심해.
어? 뭐 저게 뭐야? 퇴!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빅토르 하나 꼬아가지고 꼬아서 빅토르 하나봐요. 꼬을 수밖에 없는 캐릭이네.
놈들.
안 줄 수도 있어 근데. 봐봐, 어, 없어. 뺏기면 어떡해? 뺏기면 어떡해? 말해줘. 네! 살려줘! 내 빅토르. 국룰인가? 써 말해주는 거? 토로 안 주는데? 토로 달라고! 아씨! 아이씨. 아, 이거 국룰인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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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재미있겠네요.
재미있겠네요. 음, 빨리, 빨리, 빨리. 넌 뒤졌다, 진짜. 이론상 내가 이렐리아 개처바르죠. 이론상. 음. 너 뒤졌다. 넌 다음부터 빅토르 밴하게 될 거야. 이제 이제 밴 왜 밴하는지 알겠어. 한대 이제 뭐 밴? 밴 왜 함? 응? 내가 처바르는데? 이러다가 존나게 처맞고 그냥 다음부터 밴할 거야. 어, 넌 이제 나한테 두드려 맞고 다음부터 다음 판부터 빅토르 밴된다. 음. 어, 이래 저만해? 야, 나 죽이려고 하나봐. 화났나봐. 내가 그 악명 높은 빅토르야. 무섭지? 내가 그 악명 높은 빅토르. 어?
스스로 자초한 거야.
일 렙? 일 렙 안 싸우면 되죠, 그럼. 일 렙 깡패라고? 오케이. 아니, 뭔 미친 딜이야! 아니? 아니? 안 놀아. 아, 조졌다. 아, 존나 센데? 그냥 센 게 아니야. 다음부터 일 렙 밴해야 되나? 어씨. 응? 밑밥 깔아주고. 아, 피했잖아요. 리신 뭐야, 이거!
정글러 도움.
어차피 사기캐야. 무조건 일 인분 가능.
얘 캐릭발이야. 어. 티모였으면은 그냥 욕만 쳐먹었을걸? 빅토르라서 가능한 부분? 야, 가지마.
이제 몸이 좀 풀렸네.
그만 찍어. 알고 있다고. 왜 이렇게 쪼아, 왜 이렇게. 갑자기 이길 수가 있는 게 아니라고 쫀다고, 임마. 어? 핑 찍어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놈은. 아, 개역겹다. 퇴! 딜교환 왜 저럼?
학살 중.
아!
칼날을 보지 못한 죽음의 맛.
또! 죽어, 제발, 쓰레기들아! 그만 와라. 말했다. 진리 엔진 가동한다. 견문색의 패기 발동! 형, 그는 졸라 세, 안돼! 졸라 세게. 어이, 왜 이래! 아씨! 아, 이 새끼 또 뭐야! 아, 이 새끼 또 왜 이래, 고맙게. 저는 사기 캐릭입니다. 수고하세요. 아, 이래서 사기라고 하는구나. 난 사기다. 개사기다. <laughs> 아씨, 늦지 마! 아, 아, 아. 난 사기야. 와, 이걸 버텨내네. 에? 꼬우면 빅토르 해라, 임마. 어, 이 압도적인 힘의 흡수, 힘의 차이가 느껴지느뇨. 음, 저놈 점화야. 수호방패 깨야 돼요. 음, 쉴드예요. 주세요. 뭔 자신감입니까? 어, 난 사기야. 음. <laughs> 야, 꼬마 알지? 너도 다음부터 빅토르 하든가. 어. 나도 그래서 하고 있어. 아주 꼬았거든, 전판에. 그냥 개 꼬았어, 그냥. 야, 한입 먹으러 가자.
뭐야 뭐야 이 형 진짜 튀어서 먹자노.
꼭! 왜? 난 사기다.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졸라 세네. 야, 방패. 아이고, 뭐야. 어?
죽어라 제발. 안 죽네. 난 사기다. 야, 근데 진짜 개사기로 느껴지는 게 비벼지네. 진짜 개썩었었는데 살아나고 있어. 불사조처럼. 이거 어떻게 살아나는 거지? 어? 리신이 top만 왔죠? bottom똥 역류합니다. 존나 센 루시아나. 토르 밴 해야지. 약 올려버리고. 어? 이렐리아 많이 화나겠어. <laughs> 야, 이렐리아도 인정해버린다. 사기라고. 음, 지나가요. 오라 오라 오라. 찌지미. 어? 아니 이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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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더블유. 음, 이렐 형 턴 드세요. 오리아나 궁 nice. Q쿨 개오진다. Q쿨 삼 초야. 방, 방어막 지속시간이랑 지속시간 몇 초야? 이 점 오 초. 무한지속이네. 야, 이건 십사기인데? 오, 야, 무한지속이야. 보마 안 가지면 무한지속이네. 오. 이렇게 망해도 강합니다. 와, 이게 오피구나. 음? 나 진짜 그냥 영원히, 영원히, 영혼까지 탈각 털릴 줄 알았어요. 근데 사람들이 말하더라고. 형, 봉 업글하면 그냥 이겨. 봉 업글하니까 이긴다. 와. 이래 진짜 잘했는데. 불쌍하다. 어쩌겠어? 꼬면 밴해야지. 퇴. 퇴. 보여 이거? 보이냐고. 어? 이거 쉴드량 보이냐고 이거. 아, 무한딜이야. 무한딜이에요? 그냥 무한딜입니다. 무한 쉴드임. 쉴드. 퇴. 이속도 빨라짐. 이속도 다, 다 빨라져. 쏙. 초 빨라짐. 슉. 랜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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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짐이 먹어라. 찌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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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짐이. 찌짐이 찌짐이. 찌짐이. 이게 오피지. 아, 사람들이 밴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밴을 하는 이유가. 음. 딜량 볼까? 음. 야, 이게 오피입니다. 졸라 그냥 두드려 쳐맞고 있는데 딜 일 등이야. 와, 그냥 신이네. 그냥 개쳐맞았는데 딜 꼴찌인 줄 알았어요. 그냥 개쳐 두드려 쳐맞아가지고. 이래 나 졸라 때렸어.
음, 탑에 그만큼 혈투가 일어났습니다. 혈투가. 야, 개적배챔이다. 야, 빅토르 사면 빅토르 해야 돼. 개사기야. 그냥 개사기야, 그냥. 맞으면서 걷다. 이런 말이 있죠. 아프니까 청춘이다. 나는 성장한 겁니다. 소년 만화 주인공처럼. 네, 물 좀 떠올게요. 어?
네! 살려줘! 내 빅토르!
재미있겠네요.
재미있겠네요.
<laughs> 야, 꼬마 알지? 너도 다음부터 빅토르 하든가. 나도 그래서 하고 있어. 아프니까 청춘이다.